안녕하세요 여러분, 정글의 범진입니다. 유하. 자, 오늘의 컨텐츠는 한국관광진흥청에서 서퍼 컨텐츠로 무슨 홍보 문구를 만든다고 해서 제가 섭외가 됐습니다. 그래서 찍으러 갈 거예요. 오. 자, 함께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잘했네.
정글의 범진.
하이염. 나마스테.
네. 아, 그래? 나도 슈팅 긴 거 입어야겠네, 그러면. 지금 저기 와 있더만, 저쪽에.
벌써?
보도 저 앞에, 우리 쇼핑 앞에 있지?
어.
와 있어. 나 갈아입고 올게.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사장님 안에 들어가면 되지.
어. 자, 이분들은 저랑 같이 촬영을 하실 호영님과 은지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분이 카메라 갑자기요?
소감, 소감, 소감.
<laughs> 네, 아침부터 이렇게 소감을 찍게 될 줄 몰랐고 카메라 울렁증이 있습니다고.
뒤에 호영님.
저도 이런 거 처음인데 잘 보세요. 갑자기? 350명 구독자에게 한마디. 360명 구독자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리며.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살이 빠진 것 같아.
왜 살 엄청 뺐어요?
그러니까 딴 사람 같잖아.
예. <laughs>
그런 거 좀 찍어줘.
네?
그런 거 좀 찍어줘.
<laughs> 우와, 뭐야. 야, 너 많은데?
아, 형 클래스가 있지.
누가 주관하는 건데? 저 뭐야? 곰돌이는 또 뭐야?
한국진흥관광공단에서.
한국관광진흥공단 아니야?
아, 아무튼.
진흥관광공단.
거기서 이게 지금 주문진에, 우리나라에서 주문진에 홍보를 하는 거에 거기 이제 우리가 나가는 거지, 이제.
아, 그래?
아, 그럼.
우리 설마 간판 걸려?
그러겠지. 주문진 거. 좀 이따 보여줄게.
<laughs>
저 사람들 서울 거 찍은 거 있어. 그거 보여주더라고.
아, 서울 거?
아니, 내가 생각한 거랑 너무 다르게 진행돼서.
이거 엄청 큰 스케일이에요, 이거.
아니, 나는 진짜 배경같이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우리 배경은 맞지?
배경은 맞을 거야.
배경에 그렇게 확대돼서 나오는 줄 몰랐지.
일단은 차. 일단 전국구입니다, 전국구.
전국으로 간다고 우리?
네.
데뷔합니다.
네, 끝났습니다.
여러분 저 데뷔해요.
데뷔합니다.
여러분 저 간판 스타 됩니다.
아, 조심하세요.
이 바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여기서 대기해 주시면.
아, 대기?
네네. 저 한 컷만 찍고 갈게요.
아, 네네.
아, 뭐가 있구나.
구두를
이거 다 조금 내려놔셔도 돼요. 무거우시니까.
저 위에다.
네.
어, 그랬다.
이 보드의 장점을 엄청 살리고 있어.
어디까지 가려고요? 아, 모래 묻으면 안 돼서?
모래 묻고 싶지 않아.
아, 이런 젠장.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린다고.
이게 영상 찍는 건가요?
광고요.
아, TV 광고.
네. 유튜브랑 TV 광고. 여기 15.
큰일 났군.
배 힘주고 찍어야 된다. 아니, 그렇게 해야지. 그래서 이거 입고 왔잖아. 그 가리려고. 뱃살 가리기용.
잠수부 <laughs> 같은데?
허세용이 아니고 뭐야, 뱃살 가리기용이지.
아, 그래?
뱃살 이렇게 하면.
아니, 뭐 나오지도 않았구만, 엄마. 그래서 내가 날씬 친구들만 데리고 왔어.
잘했네.
차출당했구만.
중요한 건 네가 안 날씬해서 문제네.
힘을 줘야지.
모델료를 벌써 주시나요?
원래 시대가
선지급하는 경우도 있었어.
5G 시대거든.
아, 조금 먼저.
나 아직 LTE 시대에 살고 있어서.
개인정보 나가도 되나요?
그렇게 너무 디테일하게 찍지 마시고.
<laughs> 네. 조금 멀리서 찍죠.
전 되게 젊으신 줄 알았어요. 성화로 했는데.
전데요?
아!
<laughs> 전데요?
아. 여기 있습니다.
아, 이렇게 헷갈리나요? 범진이랑 나는. 아, 스트레스. 오늘 흰머리 하나 더 생기겠네. 그 말 뜻은 범진이가 젊어 보이지는 않는다는 얘기네요.
그러게요.
하긴 어제도 저보다 형이라는 얘기 들었으니까. 어제도 승현이가 저보다, 형보다 형이에요. 아, 형보다 동생이에요.
아우, 배경이 예쁘네요.
오, 진짜 뭔가 하늘 색깔이 너무 예쁘네.
아, 엄청나게 많은 촬영 장비가 있네요.
어디? 탈? 인형탈?
아, 컨셉이 되게 여러 가지네.
그래요?
저것도 막 뭔가 저런 힙한 뭐 이런.
네네네.
여기서 서핑 하시려고 오신 거죠?
아, 저희 물에서 서핑하면 되나요?
하러 가는 길.
들어가는 줄 모르고 왔는데 <laughs> 점점.
이거 이렇게 두 분이 들죠? 한 분이
한 명씩 들어.
보통 한 명이서 들죠.
하나 한 명씩.
아, 네 개 있구나.
네.
그러면 원래 신나게 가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냥 가는 느낌으로
네.
네.
하시면 우리 혹시 동영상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 친구들 하는 거?
네, 하세요. 네, 저 지금 춤추고.
네, 막 부산 막 이런 그 짓을 여기서 또 할 거예요.
네네네네. 아,
그러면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가시면 그 뒤로 막 따라가면서 이렇게 막 네.
저희 따라오면서? 동선만 알려주시면 제가 신나게 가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신나게 가야 됩니다, 신나게.
아, 네.
밝게.
전 세계에 막 3천만 부 이상 나오는.
잘못 눌렀어요. 감독님이 차 잠깐만
아,
와.
놔두라고 뭐 안
신나게 뛰는 거.
말을 아니요,
뛰는 거 말고 신나게 가는 느낌.
네, 네.
광고 같은 거 관광공사에서 광고 같은
알겠습니다. 뭐, 자신 있으니까 그런 거.
들으셨죠?
막 카메라 쳐다봐도 되고.
아, 네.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
네네.
그 하신 것도 하실 거죠?
뭐가 없는데?
뭐, 원하시면 아무것도 없어요.
네.
아, 그럼 롱보드 가져왔지. <laughs> 아니, 저기서 뭘 탈 수 있는 거야?
네, 감독님.
네네.
아, 예.
누가 봐도 감독님처럼 보이죠.
아, 진짜요?
예.
그래, 진짜 예뻐요.
감독님 처음 봤어요. <laughs> 살면서 감독님 볼 일이 없지.
노래도 테레비장 많이 나오네.
내 거.
그럼 좀 멀리서 찍으시다가 슬로우 안길 거면.
봐봐, 일로 와봐. 아, 진짜 잘 나와. 너 되게, 아, 이러면 네가 안
오. 아이고.
내가
보이지, 너무.
아, 근데 배경이 진짜 예쁘다.
모자라지만 착한 동생이라.
모자라지 않아요?
아, 언니 그래도 완전, 완전 막 생 막 이런 건 아니네요.
네.
그래도 진짜 잘 나오네.
멀리서 찍어주시겠어요?
<laughs>
나도 유명해져서 저런 거 쓸 수 있을까?
아, 장비요?
저거 유명하지 않아도 돈 많으면 쓸 수 있잖아.
<laughs> 정답이다.
구독자가 많이 없어서 필요가 있을까? 나 지금 이 핸드폰도 과분한데.
노력을 해.
그래. 찍어도 되나?
저도 되지 뭐.
왠지 저분들이 약간 그 눈치 주고 있는 것 같아서.
왜? 저분들도 유명해지면 좋은 거 아니야?
촬영장 분위기가 좋구만.
그러게.
나도 포졸처럼 그렇게 큰 옷 입는 거 할 거야. 왜 하필 슈트지?
오, 배경이 좋습니다.
오, 예쁘다.
오씨, 서퍼 같다. <laughs> 내 안에 멋짐이 살아있다. 어울린다. 배럴, 아, 배럴? 배럴은 직접 구매하셨나요? 아, 선물 받으셨구나. 아, 협찬 받으셨네.
갑시다.
심각해 보이진 않지?
원래 까만 옷 입으면 티가 안 나니까요.
아, 막 너그 섭외 있잖아.
살짝 슈트 느낌이 아니고 진짜 산업 잠수부 느낌 나는데?
생각하신
그러네요.
저한테 비밀이 다.
Let's go let's go.
안녕.
자, 저희는 그래서 지금 해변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서퍼들의 일상처럼 보이기 위한 그런 컨셉트로 감독님 말씀대로라면 3천만 뷰 이상 저를 볼 거라고 하는데 제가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찍어 보도록 할게요. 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거북이 아저씨다. 여기는 방해 안 될까요?
네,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보고 찍히시는 걸로 각오를 해서 잡아놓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모든 광고 촬영을 마쳤고요. 자, 네, 어땠어요?
저기요?
첫 광고 촬영 아닙니까?
약간 눈탱이 맞은
백그라운드지만
네.
느낌입니다. 저는 물에 들어가는지 몰랐고요.
재밌어요.
그리고 배경만 하면 되는 줄 알았죠.
재밌었습니다.
아, 춤까지 췄죠?
근데 언니는 맞아. 언니는 <laughs> 거기서 너무 힘들게
맞다.
춤을 췄죠, 내가.
보드도 들고.
이게 좀 크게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Up down, up, come back, 탱탱 다 했는데.
아마 예쁘게 나올 거예요. 누가 보면 프로인 줄 알겠네. 자, 이렇게 모든 광고 촬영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야, 이게 생각보다 규모가 크대요. 3천만 명 이상 본다고 하더라고요. 유튜브에 지금 서울편과 부산편이 올라와 있고요. 아마 주문진 편이 올라가면 거기에 제 모습이 조금 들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제 영상은 아마 0.1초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 바다에 살면 이렇게 가끔 바다에서 영상을 찍을 때 현장에서 섭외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 저도 이렇게 섭외를 당해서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자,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유튜버의 길이란.